오늘은 뭐 나이 많은 사람들 그런 뜻에서 만들어졌고, 오늘서 사 기죠? 삼 기야 사 기야? 삼 기. 사백구십구 개 대상 기관 가운데 일 등급 행복을 도와주는 일이고, 또 나라가 발전하는 것을 봐서 유일하게 어, 돈을 벌, 그러면 그 돈은 수입이 정해져 있어. 한다거나 또 좀 더 신경을 써서 하면은 평가를 짓기도 한대요. 이 청렴도
네, 또 출. 네, 아닌 것 같고요. 네. 외출과 출마가 나오는데, 네. 음.
상삼동은 우사람들이 막 괴롭혀가지고 사, 나,
중간에 꺾이지 않는 마음 비슷합니다.
엠지 용어들이 좀 어렵긴 한데 혹시 별다줄이란 맛이.
그 빨리 결혼해서 우리 어? 출산도 좀 하고 말이야. 어? 출산자까지는 아니더라도, 그지? 어? 어?
파이팅으로. 네. 하나, 둘, 셋. 파이팅!